자, 우리 배운 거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강, 임, 가, 동, 각, 을, 아, 독, 대. 기억납니까? 이거. 야, 화면 다 켜줘. 화면, 화면 다 꺼놨니? 얘들아? 화면 다 켭니다. 화면 켜주세요. 어? 화면 다 켭니다. 화면 안 켜라 하면은 애들이 잘 안 켜는 거구나. 응? 이게, 이게 자동으로 꺼지는 건 아니라고 들었거든. 자기가 의도적으로 꺼야 된다고 들었는데. 응? 문자가 오거나 이러면 다친다고 확인한단 말이야. 딴 거 한다고 막 끄죠. <laughs> 자, 어쨌든 강인갑 동갑 을아독대에서 이제 마지막 대한제국까지 했어요. 지난 시간에. 맞죠? 대한제국까지 했기 때문에 이제 대한제국이 망해가는 과정. 아, 대한제국의 광무개혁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 있었으나 뭐 너무 늦었죠. 너무 늦었고, 어, 이 대한제국의 어떤 그 마지막을 오늘 보게 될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시작이 바로 오늘 그 지금 중요한 영일동맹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거기에 어떻게 맺어지는 건지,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배경, 빠밤. 우리가 이제 국권을 잃어가는 과정인데, 자, 이 일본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국권을 어, 빼앗아가게 됐던 배경, 알겠습니까? 그 배경을 먼저 살펴볼 겁니다. 살펴보고, 그 다음에 국권 상실 과정, 알겠습니까? 국권 상실. 국권 상실. 자, 지금 이거 어, 쌤이 숙제로 냈던 거 동영상 이미 다 봤을 겁니다. 봤던 친구들 있을 거예요. 그거, 네?
어디야? 아, 집이야. 아, 나,
<laughs>
진짜, 아, 나 차였는데 내가 계속 지금 잡고 있단 말이야.
강현수, 마이크 끄고 얘기해. <laughs>
아니, 걔한테 말고, 딴 애, 걔, 딸기가 걔한테.
아, 현수야?
말했어.
말, 말.
아니, 강현수 노리는 거임?
뭐 한대 지금? 강현수, 끄고.
쟤, 쟤 노리는 것 같아요.
뭘 노려?
<laughs>
있어.
자, 자, 자.
웃긴데? 딸기 동생이랑 모르겠어.
나 노리는 거라니까, 쟤.
사,
뭐하니 지금 쌤 수업하는데.
모르겠어.
자,
아, 똑같은 거 아니야, 진짜.
사귀는 것 같은데 아니다.
자, 현수씨. 자, 질문, 질문만 할 때 마이크 켭니다. 자, 자, 어쨌든 국권 상실 과정은, 아니, 뭐한대 지금?
아, 그래서 팩트는
강현수.
아니, 마이크 끄라고 뭐 하는 거야.
마이크 꺼! 지금 수업할 때만 써, 지금.
그런 것 같던데. 아닌가? 약간 둘이 만나던데.
아니, 강현수, 안 들리는 척하지 마.
가.
골 때린다, 진짜.
몰라.
뭐한대 지금?
좀 멈추는데?
<laughs> 어? 강현수? 자, 껐습니까?
어, 씨발, 야, 마이크 키고 있었어.
좀, 에이, 참, 이 매너 없다, 진짜. 어? 질문할 때만 킵니다. 질문할 때만. 알겠어? 우리 이제 신성한 이 온라인 수업 시간에 말이야. 알겠어요? 이거 너네는 유튜브에 다 올라갑니다. 지금 잡담한 거 지금 그대로 다 올릴 거야. 알겠어? <laughs> 어? 다 찍혔어, 너네 지금. 어? 알겠어? 자, 국권상실 과정은 지난 시간에 설명했을 때, 지난 시간이 아니죠. 이거 미리 봐라고 했던 거 있잖아. 어? 이거 김종현 수업에 집중합니다, 지금. 어, 누구랑 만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지금. 어? 강현수, 오로라 앞에서 자꾸 그런 까지 말고. 뭔데? 민보리 같다고 무슨 말인데. 자, 어, 이거 내용이 많아요. 알겠습니까? 내용이 많아서 이 에피소드 보통 일, 이로 다 끝났었는데 이거는 거의 뭐 사가, 사, 오까지 갔을 겁니다. 맞죠? 그래서 좀 많습니다. 한 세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알겠어? 잡담하면 더 길어집니다. 빨리 끝내주고 싶었는데 너네 자꾸 이렇게 잡담하면은 <laughs> 어? 예나야, 자, 힘들지 마, 앞을 봐. 앞을 봐. 자, 국권상실 과정은 그래서 설명하려면 되게 길어요. 이거는 쌤은 이걸 설명할 때 이렇게 좀 나눕니다. 첫 번째, one step, two step, 알겠습니까? 어, 그 다음에 요 천구백오 년이 되게 중요한데, 천구백오 년에 중요한 사건이 있었어요. 이, 어, 뭐 봤던 친구들 있을 거야. 러일 전쟁이 끝나고 난 뒤에 강대국 간의 어떤 그 더러운, 더러운 흥정이 이루어지죠. 알겠습니까? 식민지를 갈라먹기 위한 더러운 흥정. 거기 일본이 중심에 있었고, 자, 그렇게 하고 난 뒤에 화면 밖으로 나가겠지만 이거 다 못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 이제 세 번째 스텝, 알겠습니까? 요 세 번째 스텝 되게 너네 잘 어, 중요한, 너네는 이거 뭐, 뭐 알고는 있을 거야. 알겠습니까? 총 다음 시간까지 오 스텝, 알겠습니까? 어? 다섯, 다섯 단계로 나눠가지고 내가 설명할 건데, 알겠습니까? 다섯 단계로 나눠서 설명하는데, 중요한 어떤 조, 이 국권 상실 과정들은 한 다섯 가지 정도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 다섯 가지를 갖다가 여러분들, 어, 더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거는 백십삼 페이지 나와요. 백십이 페이지, 백삼, 백십삼 페이지. 그래서 요까지 포함해서, 어, 시험범위를 넣은 겁니다. 이 백십이, 백십삼 페이지 그걸 보고 해도 됩니다. 차라리 이게 더, 어, 순서대로 잘 설명해 놨기 때문에, 어, 교과서 백십 페이지나 백십일 페이지 보는 것보다 백십삼 페이지까지 나오는 그 표를 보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렇지만 내 설명이 더 좋을 겁니다. 알겠어요? 늘 얘기하지만 내 설명은 지구상에서 가장 쉽습니다. <laughs> 알겠어요? 이거 모르면은 이제 나한테서 설명 들었는데 모르면은 뭐 그냥 한국사 때려쳐야 됩니다. 알겠어요? 자, 봅시다. 일단 이 이제 국권을 상실하는 과정인데, 일단은 이거 국권을 빼앗아가는, 그러니까 우리를 식민지로 만들려고 하는 나라가 가장 대표적인 후보가 두 나라였었어요. 하나는 뭐 알다시피 일본이죠. 일본은 호시탐탐 우리를 갖다가 식민지로 만들려고 해왔었어요. 왜 그랬을까 근데 얘들아? <laughs> 왜 이 당시에는 막 식민지로 만들려고 안달복달했을까, 다른 나라들이 전부 다. 그게 이, 이 슬픈 현실에 이 당시 국제질서 자체가 먹지 않으면 먹히는 거야. 그냥 약육강식, 약, 약육강식의 시대였어. 그게 제국주의예요, 제국주의. 너네 나중에 세계사를 공부할 때 제국주의 시대가 어땠는지 한번 나중에 공부해 봅시다. 그 시대는 그랬어. 제국이 되거나 식민지가 되거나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일본은 식민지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제국이 되어야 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자기들이 먹히지 않으려면 먹어야 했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국주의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제국주의 국가들처럼 뭐 근대, 그러니까 걔네 서양의 정치 체제라든가 이걸 수용해야 하고, 어? 경제 체제도 갖춰, 갖춰 나가야 하고, 그 경제 체제를 돌리려고 하니까 식민지가 필요하고, 알겠습니까? 그게 이제 제국주의인데, 제국주의는 나중에 다시 공부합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일본은 되게 이 새끼 얘들은 아 욕하면 안 되죠. 이게 전국 나름 세계적인 방송인데 유튜브는요. 욕, 욕하면 안 됩니다. 걔네들은 이렇게 약간 피해자 코스프레를 자꾸 얘기하죠. 그때는 그랬다고. 우리가 식민지, 우리가 식민지가 안 되려면 우리가 제국이 되어야 했는데, 어, 어쩔 수 없었다. 조선아, 한국아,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쨌든 그건 다 잘못된 건데. 자, 어쨌든 이제 배경을 봅시다. 배경. 일단 이 일본하고 이 당시 러시아, 그 아까 두 번째 후보는 러시아죠. 러시아. 그러니까 러시아는 이 당시 가장 무서웠던 나라였었어, 사실은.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 러시아한테 식민지가 되거나 아니면 일본한테 식민지가 되거나 그 둘 중에 하나였던 건 조선의 운명이었던 거예요, 사실은. 알겠습니까? 러시아가 뭐 우리를 갖다가 뭐 이쁘게 봐줬겠습니까? 아, 저 나라 되게 불쌍하다. 우리가 지켜줘야지. 그런 나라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제국주의 시절에. 알겠습니까? 자, 일단은 슈악. 자, 이게 동아시아인데, 자, 사실상, 사실상, 아, 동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는 러시아. 러시아. 알겠습니까? 러시아가 계속 접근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니폰.
어, J A P A 맞나? J A P 갑자기 재팬이 생각 안 나네. A N 맞나? A N A N 맞나? 맞죠? 재팬. <laughs> 야, 갑자기 재팬이 생각이 안 납니다. 자, J A P A N 재팬 맞죠? 아, 되게 무식한 티가 나는데 러시아 써놓고. <laughs> 자, 자, 어쨌든 동아시아에는 일본과 러시아 간의 어, 이 경쟁, 이 청나라가 몰락한 이, 이 판국에 아, 사실상 이 한반도를 두고 경쟁하는 나라는 이 러시아와 일본 간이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쌤이 미리 찍었던 동영상에는 더 자세하게 설명 많이 했는데 그 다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이 러시아와 그 다음에 일본 간에 어, 이 중요한 건 이거였어요. 중요한 건, 자, 이, 이 당시 만주라고 하는 지방이 있어. 만주. 만주와 한반도인데, 만주와 한반도인데, 우리는 조선은 뭐 한반도 있으니까 그냥 뭐 우리 뭐 우리나라가 뭐 만주하고 뭐, 뭐 관계 있는 건 아니잖아. 물론 뭐 옛날에 우리 땅이었지만. 근데 러시아 입장에서는 얘들아, 러, 러시아는 이 당시 목적은 어떻게든 바다로 진출하는 거였거든요. 알겠습니까? 바다로 진출하는 거. 이미 블라디보스토크를 건설했어요. 블라디보스토크. 알겠습니까? 블라디보스토크를 건설했기 때문에 이 두 지역은 극동지방에서 가장 중요한 러시아의 어, 전략적 기지였습니다. 하나는 어디야? 하나는 블라디보스토크, 하나는 일본이 삼국간섭에서 빼앗겼던 지역, 바로 리순이었어요. 리순, 리순, 여순 하기도 합니다. 여순하고 한, 일어나는 요, 요동반도 끝자락에 있는 이 지역. 사실상 여기를 갖다가 러시아가 조차 지역으로 얻어가지고 청나라한테 얻거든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러시아의 가장 중요한 그 전략적 목표는 만주와 한반도를 갖다가 결국에는 다 지배하는 게 얘네들의 목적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이 지역 자체가 이제 러시아, 러시아의 영향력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일본의 목적은 뭐였냐면, 일본은 아까 계속 얘기했지만 얘는 얻을 수 있는 식민지라고 하면 여기 조선밖에 없었어요. 나갈 수 있는 이 대륙으로 진출하려고 하는 그 욕망, 알겠습니까? 일본은 뭐 태평양밖에 없잖아요. 바다가. 바다에서 뭐 제국주의 할 수 없잖아. 맞죠? 그러니까 인구를 얻어야 되는데 그 인구가 있는 곳은 바로 한반도와 만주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역을 진출하는 게 일본의 목적이었던 거고, 그걸 갖다가 계속해서 개항 이후에 호시탐탐 이제 뭐, 어, 목적해 왔었던 거죠. 알겠습니까? 영향력을 확대해 왔는데 청나라하고 싸웠었고, 그것 때문에. 이해됩니까? 결국에는 이제 러시아와도 대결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까? 뭐, 뭐, 쌤이 뭐 이미 봤던 거는 러시아는, 러시아는 러시아는 아, 뭐라 설명했냐면, 음? 그 만주와 어 내가 이거 겹쳐서 만주하고 한반도를 갖다가 모두 가져가려고 하는 입장이었고, 이해됩니까? 분리해서 생각 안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 왜
선생님, 지금 뒷북 쳐서 죄송한데 유튜브 그거 다시 생방송 해주시면 안 돼요?
갑자기 <laughs> 왜?
예, 해주시면 안 돼요?
왜, 왜?
시간 쌤 잘려요.
글씨가 좀 잘려서요.
또, 또 잘려?
예.
아이고, 틀어줄게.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잠깐만. 이거 틀려면 시간 좀 걸리니까. 아, 이, 이 유튜버가 더 좋은 것 같아. 그러면은, 됐고요. 연결됐습니다. 잠깐만. 자, 이제, 이제 틀었으니까, 잠깐만요. 다시 복사해서 보내줄게요. 쌤은 이 채널 동시 생방송. 자, 뭐 볼 사람 보면 됩니다. 유튜브도 틀었어요. 거기 디, delay가 더 클 겁니다. 지금 방금 쌤이 설정을 갖다가 실시간인데 약간 더 delay를 늘렸어요. 왜냐면 화질이 더 좋아진대 그러면. <laughs> 거기 화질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뭐 알아서 보세요. 보고 싶은 사람 글로 가서 보면 됩니다. 자, 어쨌든 만주와 한반도를 갖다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고 어쨌든 이 지역 전체를 갖다 다 지배를 하려고 했던 게 러시아였었어요. 대신 일본은 그랬었어. 일본은. 일본은 일본은 만한, 만한, 만주와 한반도를 갖다가 교환하자. 교환론이라 하여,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한반도는 조선, 일본이 지배하고, 어? 러시아는 만주를 지배하라, 하자. 우리 둘 다 이게 나눠서 먹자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러시아와 일본 간에 계속해서 이루어진 협상 내용이었습니다. 이거 다시 말하면 아관파천 이후에, 이해됩니까? 근데 아관파천 이후에 일본과 러시아는 계속해서 이제 한반도와 만주를 두고 경쟁해 왔었어요. 알겠습니까? 경쟁해 왔었고, 뭐 나름대로 뭔가 좀 뭐 양보하고 얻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근데 러시아가 결국에는 한반도를 포기하지 않거든요. 러시아는 이걸 넘겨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일본한테. 알겠습니까? 일본한테. 일본은 그게 뭐라고? 알겠습니까? 일본도 일본 따위야. 내가 왜 양보해? 알겠습니까? 그 정도로 러시아는 당당했거든요. 이걸 포기 안 합니다. 러시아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로젠 니시 협정, 뭐 로마노프 야마가타 의정서 뭐 이런 뭐 있더라고, 뭐 그런 게 있는데 알 필요 없고요. 어쨌든 안 되다가 일본, 이 러시아가 만약에 이 만주로 진출하고 한반도까지 먹게 되면 가장 골 때리는 나라가 하나 있었어요. 가장 골치 아픈 나라. 그 나라가 바로 영국이었거든. 알겠습니까? 영국은 뭐 홍콩도 조차지로, 홍콩도 이미 뭐 자기 땅으로 만들었지. 할양받았잖아. <laughs> 맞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 청나라와 중국이 가지고 있었던 이권 자체를 갖다가 러시아한테 뺏길 수도 있다는 그런 위기감. 알겠습니까? 만주 지역을 갖다가 러시아가 차지해버리고 한반도 진출해서 태평양으로 나와버리면 그 일, 영국이 가지고 있는 어, 어떤 그 식민지를 가지고 있는 그 패권 자체가 흔들리게 될 수 있었거든요. 이해됩니까? 그 열라 러시아를 갖다가 전 세계에서 막고 있었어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영국은 어쨌든 러시아가 바다로 나오는 걸 막아야 했었어요. 이해됩니까? 자, 그런데 얘들아, 내가 어, 이미 수업했던 그 동영상에도 저, 뭐 설명했듯이 영국은 이미 너무 많은 지역을 갖다가 지배하고 있다고. 너무 넓어요. 알겠습니다. 지 아무리 그냥 세계 그냥 최, 최강의 어떤 해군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저 대서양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태평양 끄트머리까지 모두 다 이게 지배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영국은 이 당시에 청나라와 사실은 되게 긴밀했었어요. 그러니까 청나라를 갖다가 멸망시키지 않은 이유가 있어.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영국이 청나라를 갖다가 멸망시키려면 멸망시킬 수 있었어. 근데 얘를 내버려둔 이유가 뭐냐면 러시아를 막는 어떤 방패 역할을 갖다가 러, 이 청나라를 통해서 하려고 했었던 거였거든, 사실은. 근데 놀랍게도 천팔백구십사 년에 청나라가 일본에 져버립니다. 알겠어요? 청일전쟁이 일어나서 청나라가 져버리잖아. 근데 이게 정말 어, 청나라로서도 충격적이었지만 영국으로서도 되게 놀라운 일이었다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아시아의 맹주가 사실은 이제는 청나라가 아니라 이제 뭐가 돼가는 겁니까? 그러니까 일본이 돼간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준 게 청일전쟁이었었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영국은 이 아시아 전략 자체를 바꿔요. 이해됩니까? 영국은 동맹을 맺은 나라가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같은 유럽 국가들 안에서도 영국은 동맹 맺은 적이 없었어요. 이해됩니까? 근데 이 러시아를 막아야 된다는 이 절박함 때문에 최초로 동맹을 맺게 돼요. 그게 천구백이 년에 천구백이 년에 맺어졌던 땡땡동맹. 알겠습니까? 천구백이 년에 땡땡동맹. 일 차 뭐라고? 영일동맹이라고 부릅니다. 되게 중요해요. 알겠습니까? 이 일 차 영일동맹은 일본이 제국주의로 나갔던 가장 중요한 성과였습니다. 이거. 알겠습니까? 영국이 청나라가 아니라 그 파트너를 누구를 선택한 거야? 바로 일본을 선택한 거예요. 동아시아 전략적 파트너로서 이 영일동맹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영일동맹의 목적은 당연하지. 뭘 막아내는 거야? 러시아의 남하를 막아내기 위해서 체결했던 거였고, 일본으로서도 되게 절박했던 게 한반도를 진출하고 싶은데 러시아가 이걸 계속 반대하고 있으니까, 어? 러시아 이 딱 이해가 들어맞잖아. 영국과 그 다음에 어, 일본 간에는 이 국제적 이해관계가 딱 들어맞습니다. 그래서 동맹으로 나간 겁니다. 그래서 영국은 최초로 맺은 동맹은 일본과의 동맹이었어요. 놀랍게도. 알겠습니까? 자, 러시아는요, 천구백삼 년에, 천구백삼 년에 용안포 사건이라고 해서, 용안포 사건이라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한반도에 대한 어떤 지배력을 계속 강화시키려고 해 나가요. 알겠습니까? 그 말고도 대한제국 자체를 갖다가 자신들의 속국처럼 많이 만들어가요. 막 한러은행이라고 해가지고 사실상 대한제국의 금융을 지배하려고 했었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시도를 통해 가지고 대한제국을 갖다가 사실상 자기네 어떤 꼭두각, 꼭두각시 국가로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던 것도 사실이었거든요. 어쨌든 용안포 사건은 그동안 또 상징적인 사건이었었어요. 대한제국의 어떤 군사적인 어떤 군대를 진출시킨 거거든, 러시아 군대가. 알겠습니까? 한반도 안으로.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본은 어 이제 러시아와의 본격적인 어떤 대결을 이제 벌여 나갔던 거였죠. 이게 됩니까? 그래서 너는 알다시피 천구백사 년에, 천구백사 년 드디어 터집니다. 무슨 전쟁? 무슨 전쟁? 이거 일본은 그랬어. 청일 전쟁을 일으킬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일본은 늘 전쟁을 먼저 시작합니다. 기습적으로. 알겠습니까? 그게 바로 러일 전쟁이죠. 러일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알겠습니까? 러일 전쟁. 천구백사 년은 드디어 러일 전쟁이 시작된 해였고, 알겠습니까? 이 러일 전쟁은, 러일 전쟁은 얘들아, 이 일본이 벌인 전쟁이긴 하지만, 내가 앞서 어, 동영상 본 친구들 알겠지만, 이거 사실 일본과의 전쟁이기도 했지만 그 이면에는 사실 누가 있는 거야? 그 뒤에 숨어가지고 일본을 지원했던 나라는 사실상 어느 나라? 바로 영국이었습니다. 영국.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영국이 사실상 일본을 이용해가지고 러시아와 전쟁 벌인 겁니다. 알겠습니까? 전쟁 벌였다고. 일본은 이 당시에 러시아 전쟁 벌이려고 했잖아. 국채도 모으고 난리가 났었어요. 이해됩니까? 뭐 돈이 필요, 많이 필요하니까요. 그 어쨌든 그런 걸 전부 다 영국이 다 지원해줘요. 영국은 일본에게 올인. 알겠습니까? <laughs> 일본에게 전쟁의 모든 어떤 그, 어, 그 모든 걸 다 건 거죠. 이해됩니까? 대신 전쟁은 누가 하는 거고, 일본이 하는 거고. 아, 이 대체 이게 과거에 이 제국주의 국가들 보면 참 더러운 거죠, 진짜 보면. 자신들이 안 싸우고 그, 어? 이 똘마니들 시켜가지고 싸우게 하는 그런 거 있잖아. 우리 한국 전쟁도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미국과 소련의 간접전, 대리전이었잖아요.
아, 하여튼 이 러일 전쟁입니다. 그래서 러일 전쟁이 시작되게 되고, 대한제국은 이 당시에, 이 대한제국이잖아, 맞죠? 이 당시 대한제국은 어떤 스탠스를 취하, 취하냐면 중립을 선언해요. 응? 자, 이때 대한제국은 대한제국은 중립을 선언하는데, 이 중립 선언이 당연히 받아들여졌을까 안 받아들여졌을까? 아무 힘이 없습니다. 나는 아무 편 안 들래. 아무리 지 혼자 선언해봐야 그냥 힘센 애가 훅 들어와가지고 나하고 동맹 맺어야 돼 하면은 뭐 어떻게 저항할 건데요? 알겠습니까? 당연히 또 어이가 없는 게, 사실 이 당시에 대한제국은 러시아와 완전 가까웠잖아요. 러시아와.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상 전쟁 터지니까 중립선언. 이게 과연 올바른 전략이었나. <laughs> 그러니까 러시아한테도 버림받게 되고, 일본은 당연히 이걸 갖다가 가만 내버려 두지 않고. 알겠습니까? 하여튼 뭐 할 수 있는 전략이 이거밖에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중립을 선언하게 되고, 그렇지만 일본이 이걸 간단하게 무시했던 게 바로 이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제 국권 상실 과정 들어가 볼게요. 자, 국권을 상실하는 결, 이제 과정은 천구백, 천구백사 년에 러일 전쟁이 터지면서 우리, 어, 천구백십 년이죠. 천구백십 년에 사실상 한일 병합조약이 이루어지는 그 시기까지 한 육 년간 이루어졌던 국권 상실 과정입니다. 알겠습니까? 나라를 잃어버렸는데 이 정도 기간이면 참 너무 짧은 거죠. 뭐 모르겠어. 이게 뭐 길었다면 길고 짧다면 짧고 서서히 뭐 망해가는 건데, 자, 첫 번째 이 국권 상실에서 가장 첫말에 나오는 게 바로 한일의정서라고 하는 거예요. 한일의정서라고 하는 겁니다. 한일의정서. 자, 한일의정서는 딴 거 아니고요. 딴 거 아니고, 음, 자, 이거 한일의정서라고 하는 게 뭐냐면, 다른, 이건 또 대한시설강령 이거는 내가 설명했는데 뭐 굳이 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보자. 일단 한일의정서는 얘들아 일종의 군사동맹입니다. 군사동맹을 갖다가 강요한 거예요. 아, 아니 중립을 선언했는데 일본이 그냥 한반도에 바로 군대 보내가지고 어, 너네 나 우리랑 동맹 맺자고 이제 대한제국에게 요청한 거지. 그러니까 뭐 요청이 아니죠. 뭐 사실 뭐 일본은 이제 뭐 전쟁을 시작했으니까 뭐 물불 가려진 게 있으니까 만약에 대한제국이 말 안 들으면 그냥 무력으로 굴복시켜 버리면 되죠. 이해됩니까? 근데 어쨌든 군사동맹을 강요해 왔고 그걸 수용한 게 바로 이 한일의정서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한일의정서는 일종의 한국과 일본의 군사동맹을 체결한 겁니다. 이거 당연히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중립선언은 끝난 겁니다. <laughs> 아, 너무 허무합니다. 알겠습니까? <laughs> 끝난 거라고. 그냥 일본이 훅 들어와가지고 군사동맹 강요하고 맺은 게 한일의정서고, 그렇게 해서 중립선언은 그냥 끝난 거예요. 그냥 <laughs> 일본하고 동맹 맺은 겁니다. 이제는. 알겠나요? 이거 잘 기억하세요. 물론 이게 우리 의사가 아니고 무력에 의해서 강제로. 알겠습니까? 당연히, 당연히 그래서 이 군사, 그 다음에 뭐, 뭐 전략, 군사 전략상 어? 필요한, 필요한 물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강제로 징수하기 시작합니다. 알겠습니까? 딴 거 없고요. 전쟁 났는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뭐 총을 쥐어줘 가지고 뭐 한국인을 갖다가 전쟁에 동원하기는 힘들었고, 그 당시에는. 그것보다는 이제 뭐 전쟁에 필요한 뭐 전쟁 물자 같은 거 있지, 얘들아. 전쟁 물자 이런 거 갖다가 이제 강제로 징수해 가지고 이제 전쟁에 쓰는 거죠. 아, 전쟁은 하는데 전쟁에 필요한 물건들을 우리가 다 제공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하, 나라가 힘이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해됩니까? 뭐 일본이 싸우는데 우리가 물자 되고 있고. <laughs> 아, 이제 하여튼 그렇게 시작, 이게 한일 의정서입니다. 그리고 일본이 필요할 때 필요한 어떤 전략상 중요한 어떤 군사적 요충지 같은 거 있잖아. 다 일본에게 다 내주죠. 이해됩니까? 이명박 정부 시절에 한미 군사동맹 한번 맺으려고 했었다가 난리 난 적 있죠. <laughs> 알겠습니까? 아, 진짜 엠비 때 왜 그랬는지 진짜. 아, 엠비. 아우, 진짜. 자, 아, 이 필요한 물자를 갖다가 제공하는 그런 한일 의정서를 체결하게 되고, 얘들아. 아, 그 다음에 이 러일 전쟁이 끝나갈 때쯤, 알겠습니까? 러일 전쟁 과정은 설명하면 길어지니까 얘들아 내 동영상 찍은 거 보세요. 알겠습니까? 미리 찍어 놓은 거. 거기에 좀 한일 러일 전쟁에 대한 얘기 좀 많이 자세하게 했었어요. 알겠습니까? 자세히 했는데 그거 다 하려니까 너무 길어지고. 몇 분이 좀 지지 얘들아? 이게 헷갈린다. 이게 오후에 하는 수업은 삼십오 분에 좀 지나? 오 분밖에 안 남았네요. 아, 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잠깐만.